자, 오늘은 미니스키 초보자분들을 위해 마련한 코너 스키장 용어 설명편입니다. 긴말 없이 출발하죠. Let's get it!
오땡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리프트가 오픈할 때 타는 땡 스키. 야땡 야간 여섯 시 삼십 분에 리프트가 오픈할 때 타는 땡 스키. 리프트 스키장 상단부로 사람을 태워 운송해주는 운송수단. 슬로프 스키장의 스키나 보드를 타고 내려오는 경사진 곳. 피클 정설이 끝난 뒤 제설차가 다지고 간 슬로프에 생긴 자국을 보고 피클이라 부른다. 피클은 부술 때 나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다. 라이딩, 장비를 착용하고 슬로프를 내려오는 행위. 트릭, 우리들이 슬로프에서 묘기를 부리면서 내려오는 행위. 클레발 테크노 리프트나 곤돌라를 타고 산 정상에 도착하면 산 왼쪽 편으로 내려오는데 클래식, 레게, 발라드 코스로 내려온다는 얘기. 테펑발 산 정상에서 테크노 펑키 발라드로 내려오는 코스. 테테, 테크노 상단 테크노 하단으로 내려오는 코스. 클제 클래식에서 재즈로 내려가는 코스. 보통 철수할 때 락커로 이동할 때 쓰는 경로. 락발라드 최상급 락을 통해 내려와서 발라드로 내려가는 코스. 헤이 테크노 힙합인데 거의 안감. 범프, 눈이 한 곳에 뭉쳐있는 걸 얘기한다. 거기에 박히면 우린 날아간다. 안전장비, 헬멧, 무릎 보호대, 엉덩이 보호대는 필수. 플레이트 슬로프에 닿는 금속 판때기 혹은 나무 판때기, 메탈과 우드가 있다. 엣지, 플레이트의 양쪽 날 부분을 일컫는다. V컷, 스키에이트 메탈 플레이트의 가공 기술이며 엣지 부분의 미세한 절삭을 통해 스핀 계열 트릭을 구사할 때 매우 부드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커넥터 리프트, 보드 바인딩과 플레이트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장비이며 인라인 스키는 커넥터라 부르고 스키에이트는 리프트라 부른다. 바인딩, 보드 바인딩과 스키 바인딩이 있으며 부츠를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 보드 바인딩은 인없고 스타일만 추천한다. 부츠 미니스키는 보드 부츠와 스키 부츠 둘 다 사용이 가능하다. 본인 취향에 맞게 선택하자. 부츠 flex, flex는 부츠의 강도를 뜻한다. 미니스키는 발재간이 많기 때문에 발에 무리가 적은 낮은 flex의 부츠를 추천한다. leash 스키부츠를 신는 유저는 필수인 아이템이다. 플레이트에서 부츠가 탈착되었을 때 유령 플레이트가 되는 걸 방지해주는 끈. 미니스키 브랜드 국내에는 스노몬스와 스노그리 인라인스키, 이지더스키가 있으며 그 외의 판매처가 불분명한 수입산 장비는 에이에스 문제상 구입을 권장하지 않는다. 톰슨 스노우 스케이트, 슬레드독, 스키부츠 형태의 탈 것이며 부츠와 플레이트가 하나로 합쳐져 있는 장비이다. 위의 장비와는 타는 방법이 조금 다르다.